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인스타 라이브를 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엄청나게 화창한 날입니다. 마치 오늘 공연을, 네, 축하라도 하듯이, 네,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어, 불금, 프라이데이 나이트에 이제 저희 흉스프레소 콘서트를 하는데요. 자, 여러분, 흉스프레소. 네, 흉스프레소. 아, 이제 소중한 옷입니다. 네, 갤러리에서 맞춰준 흉스프레소. 어디다? 왜요? 아, 그래요? 어디다 해놨다는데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날씨를 보십시오. 저 이글이글거리는 태양이 보이십니까? 마치 우리의 오늘 콘서트를, 네, 반기듯이 이렇게 날씨가 좋아져, 좋아졌네요. 좋네요, 정말. 어, 제 차 여기 있는데요? 아니, 아니, 여기 밑에. 아, 글로 나오셨어요? 나 여기다 대놓으면 안 되나요?
근데 뭐 안내하고 거기다 대고 가면 바로 무대 뒤로 갈 수 있다고.
아, 진짜요? 아, 아, 그럼 나도 일로 가야 되나? 자, 여러분. 어, 흉스프레소, 네. 예. 보이십니까? 자, 여러분. 전 지금 주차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여러분. 오늘 날씨 정말 좋은 날, 프라이데이 나이트에, 어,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 콘서트. 저 차 여기 아니고 저쪽이에요. 저 무대 바, 예, 공연장 바로 아래. 일단 차를 빼서 나가볼게요.
네네.
오케이. 어, 지금 나가실 거죠? 저 옆에 잠깐 타도 돼요?
네.
아. 자, 여러분. 네, 오늘 공연 저녁 때 오시는 분들 캣 타신 거예요. 좋은 공연이거든요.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깜짝 인스타라이브 이 탄을 기대. 흉스프레소 갤러리에서 준비해주신 커피차인데요. 이 정말 이 포스터, 이 배너 보십시오, 이거. 예.
근데 왜 내 사진은 둘 다
<laughs> 표정, 표정.
저거 봐.
아, 귀엽잖아.
저거 봐봐.
이거 너, 아, 너 맞아?